안녕하십니까, 유범진입니다. 예, 오늘은 보세사 기출문제로 찾아왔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 기출문제 일 과목부터 시작할 텐데요. 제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기출풀어주는 남자를 검색하시면은 보세사란에 기출문제가 다 올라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운받으셔가지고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볼게요. 일 과목입니다. 수입, 수출입 통관 절차에 대한 얘기인데, 관세법상 규정된 내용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나왔죠? 삼 번이 정답입니다. 보세공장에서 외국 물품과 내국 물품을 원재료로 하여 작업을 한 경우 그로써 생긴 물품은 외국 물품으로 본다가 맞는 말인데, 일단 몇 가지 정리하자면요. 정리할게요. 보세공장, 보세공장에서 예, 제조 그리고 생산, 이거부터 설명해야겠네요. 일단 보세공장은 외국 지역이죠. 네, 관세법상 외국 지역으로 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세금의 부과가 보류된 상태이죠. 보류 상태. 좋습니다. 세금의 부과가 보류 상태이죠. 근데 이, 이 외국 지역에서 이제 제조, 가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로써 이제 생긴 물품을 외국 물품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예, 가공시 외국 물품으로 봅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 제조 가공 실제로 보세 공장에서 보세 공장에서 예, 보세 공장에서 제조 가공 어떻게 해요? 뭐와 뭘요? 예, 외국 물품과 내국 물품을 함께 사용하려면은 함께 혼합해서 사용한다는 혼용 승인을 세관장에게 받아야 됩니다. 예. 혼용 승인 네, 세관장, 요렇게만 정리하시면 일단 요렇게만 정리해 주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보세공장은 외국 지역이고요. 관세법상 <clears throat> 세금 부과가 보류된 상태로 어떤 제조나 가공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제조 가공, 즉 보세공장 안에서 제조 가공된 것들은 전부 다 외국 물품으로 보는 게 어, 원칙입니다. 룰인데요. 외국 물품과 외국 물품끼리 가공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외국 물품과 내국 물품을 가공하고자 한다면은 섞어 쓴다는 혼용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 꼭 한번 가져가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이 맞는 말이고요. 네, 일 번에 바로 잡아야죠. 보세구역에 장치된 외국 물품에 대한 보수작업 결과 외국 물품에 부과된 내국 물품은 고쳐주세요. 내국이 아니라 일 번에 예, 외국 물품으로 본다. 외국 물품. 네.
즉 보세구역에서 어떠한 형태로든 외국 물품과 내국 물품이 섞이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외국 물품이 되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입항 전 수입 신고가 된 물품은 수입 신고가 된 밑줄이세요. 수입 신고가 된, 이번에 아시겠지만 수입 신고가 된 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직 무슨 상태예요? 외국 물품 상태입니다. 이 수입 신고가 뭐가 된? 수리된 상태가 돼야지 비로소 내국 물품이 되는 겁니다. 내국 물품이 좋습니다. 네. 네. 수리가 돼야지만 내국 물품이 되는 겁니다. 꼭 가져가 주시고요. 사 번입니다. 통관은 관세법에서 규정한 절차를 이행하여 물품을 수출, 수입 또는 환적하는 것을 말한다. 환적 지워주세요. 통관이란 뭐죠? 통관. 통관이란 세 가지를 의미합니다. 수, 수, 반을 의미해요. 수수반. 수출, 수입, 반송. 수출, 수입, 반송을 의미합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의 환적은 입항하는 운송수단의 물품을 밑줄입니다. 다른 세관 관할구역으로 운송 밑줄이세요. 세관의 관할구역이 바뀐대요. 세관의 관할구역이 바뀐대요. 세관의 관할구역이 바뀐 채로 출항하는 운송수단으로 옮겨 실는 것을 말한다. 환적이긴 환적이 맞아요. 근데 오 번에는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얘가 사 번이었고 오 번에는요, 이건 바로 복합 환적을 의미해요. 복합 환적. 복합 환적을 의미하고요. 그럼 별도로 환적이란 뭐예요? 환적이란 동일한 세관. 동일한 세관 관할 구역에서 어, 운송수단을 갈아타는 거를 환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정리하실게요. 틀린 건 이렇게 좀 고쳐가실게요. 좋습니다. 네, 이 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 번 보겠습니다. 관세 부과의 제척기간, 관세징수권, 환급청구권 문제가 나왔네요. 네, 어떤 시험이든 관세법 시험에서는 정말 이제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같이 볼게요. 같이 보시면은 관세 부과의 제척기간, 관세징수권, 환급청구권의 소멸시효 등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어, 일 번 문제 같이 볼게요. 관세는 원칙적으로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날부터 오 년이 지나면 부과할 수 없다. 오 년 동그라미 맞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관세 부과의 제척기간은 수입신고 한 날로부터 산정하는 것이 원칙이다. 아, 수입신고 한 날로부터 산정하게 되면은 사람마다 모두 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아침에 신고하고 어떤 사람은 저녁에 신고하고, 그러면 그 오 년이 되는 날 아침까지라는 거예요? 저녁까지라는 거예요? 어떤 기준이 없기 때문에 수입신고한 날에 다음 날부터 동일하게 시작하는 겁니다. 고쳐주세요. 이 번에 이 번 정답이죠? 수입신고한 날의 다음 날. 다음 날부터 산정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네. 그 다음에 삼 번이에요. 관세징수권은 이를 행사할 수 있는 날부터 오억 원 이상의 관세에 대해서는 십 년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네, 여러분 그 다음에 오억 이상이라고 했죠. 그럼 오억 미만은요? 오억 미만은 네, 오 년. 오억 이상이 십 년이면 오억 미만은 오 년입니다. 네. 사 번입니다. 신고 납부하는 관세의 관세징수권은 납부경과, 그 납부기한이 경과한 날의 다음 날부터 행사할 수 있다. 다음 날의 동그라미, 항상 우리는요 다음 날이라는 거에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돼요. 납부기한이 경과한 날, 만약에 일월 일일날 신고해가지고 십오일까지 납부해야 돼요. 근데 십오일까지 안 냈으면 며칠부터? 십육일부터 관세 징수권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네, 오 번 맞는 말입니다. 세관장의 경정으로 인한 환급의 경우 관세 환급 청구권은 경정 결정일로부터 행사할 수 있다. 여기서 포인트, 관세 환급 청구권 밑줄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정리하실게요. 잘 보세요. 어떻게 정리할 거냐면은 잘 보세요. 관세 부과 제척기간, 관세 부과 제척기간 제자가 예, 그 다음에 이제 관세 징수 소멸시효. 잘 보세요. 이 두 가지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요? 그렇죠. 다음 날이 들어가요. 다음 날. 다음 날부터 이고요. 기본적으로 요게 이렇게 되는 거고요. 환급 청구권. 환급 청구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다음 날이 없이 해당 일, 해당 일부터예요. 즉 환급 청구권은 다음 날이 안 나옵니다. 아셨죠? 다음 날이 안 나오기 때문에 관세부과 제척기간과 관세징수 소멸시효에 다음 날이 안 나오면 틀린 거고, 환급 청구권에는 다음 날이 나오면 틀린 거고, 이렇게 이해해 주세요. 좋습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삼 번 볼게요.
삼 번입니다. 관세법상 기간과 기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있죠. 예. 사 번 보겠습니다. 신고 납부한 물품의 관세 납부 기한은 납세 신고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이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납세 신고라는 건 제가 납세 신고라는 거는 예, 납세 신고하는 거는요, 말 그대로 이거예요. 납세 신고는요, 돈 내겠다는 신고인데, 이 납세 신고가요, yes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거의 그럴 리는 없지만 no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No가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신고만 하고 바로 십오 일 이내 관세 내면 돼요. No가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그래서 yes가 떨어지면 yes를 바로 수리, no는 이제 반려, 서류를 반려하는 건데, 이 반려는 뭐 각하, 취하 이런 표현을 씁니다. 네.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이제 세관장의 승인을 받고 취하할 수가 있고요. 부정한 방법 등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각하를 할 수 있는데, 이건 별도고 수리를 되게 되면 그때 비로소 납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답은 뭐예요? 수리가 들어가야 하니까 납세 신고, 납세 신고 일로부터예요? 납세 신고 수리일로부터예요? 그렇죠. 납세 신고 수리일로부터인데 이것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개념을 가져가 주시고요. 잘 보시면은, 네, 잘 보시면은, 네, 잘 보시면은 관세 납부기한. 관세 납부기한은 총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납세 신고, 납세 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뭐죠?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 제도. 납세 신고부터 볼게요. 납세 신고하는 건 뭐예요? 납세 신고, 즉 납세 신고, 납세 신고 뭐부터요? 수리일. 수리일로부터 며칠? 그렇죠. 십오 일 이내. 십오 일 이내. 수리일로부터 십오 일 이내가 되겠습니다. 납세 고지라는 거는 돈 내세요라고 제가 오늘 통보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네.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고지를 받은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 좋습니다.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 제도는요, 잘 보세요 여러분. 요거는 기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어, 예외적인 통관 방식입니다. 정상적이 아니라 예외적, 예, 예외적 통관 방식이죠. 예외적 통관 방식이고요. 말 그대로 최초로, 어, 최초로, 최초로, 아, 요거는 좀 같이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잠깐 요거 필기해 주시고, 잠깐만 요거 제가 따로 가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 이, 이 얘기에 대해서, 예, 같이 볼게요. 잠깐만. 네. 잘 보세요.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 수입신고 전, 이거 따로 볼게요. 즉시 반출 신고. 네. 내용이 중요합니다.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요 키워드는 뭐냐면요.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예. 첫 번째 키워드는 뭐냐면은 예외적 통관 방식이에요. 예. 예외적 통관 방식. 두 번째 룰은 뭐냐면요. 수입 신고 전에, 수입 신고 전에 즉시 반출 신고가 우선 선행됩니다. 즉시 반출 신고 먼저 진행. 먼저 진행한 다음에 이에 따, 즉시 반출 신고를 먼저 진행한 거에 따라서 물품 반출. 물품 반출합니다. 이후 십 일 이내 정상적으로 뭐 진행해야 돼요? 그렇죠. 수입신고 진행해야 됩니다. 수입신고 진행. 어차피 물건은 즉시 반출 신고를 하고, 어차피 물품은 즉시 반출 신고를 하고 지금 이제 보세구역 밖으로 나갔어요. 국내로 반입됐습니다. 따라서 수입신고 수리라는 개념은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즉시 반출 신고를 해버려서 나갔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없어진 겁니다. 따라서 수입신고를 진행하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수입 신고 일 일로부터 수리라는 개념이 없는 겁니다. 수입신고 일로부터 역시나 며칠 이내, 그렇죠. 십오 일 이내 관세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 잡을게요. 포인트 잡을게요. 어떤 포인트냐면은, 네, 먼저 수입선 즉시 반출 신고에 대해서 이거는 예외적 통관 방식이고요. 수입 신고 전에 즉시 반출 신고를 먼저 진행합니다. 그래서 물품이 반출됐으니까 이미 뭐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신고에 대한 수리는 딱히 의미가 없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반출한 다음에는 십 일 이내에, 반출 후 십 일 이내에 수입 신고 진행하고요. 어, 수입 신고 진행했으면은 십오 일 이내에 관세 납부하면 되는 겁니다. 끝. 그래서 이 십 일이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즉 십 반출 신고, 즉 십, 즉 십, 십 일이 등장하니까 즉 십 반출 신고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주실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 네. 네, 그래서 일, 이, 삼 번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어, 내용이 조금, 요 즉시 반출 신고는 정말 출제가 많이 됩니다. 내용이 조금 있었고요. 네, 요거 좀 정리를 잘 해 주시고, 예, 잠깐 쉬었다가 사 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네, 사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잠깐 끊어서 갖다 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